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TMF UPRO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계좌는 TMF UPRO 계좌고요. 운이 좋게도 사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날 유프로는 구 회차 매수가 됐고요. 티엠에프는 육 회차 매수가 되었습니다. 다음 매수일은 현재 보고 계시는 차트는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고 있는 스파이 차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차트는 녹색 차트선입니다. 매물대가 형성되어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스파이 같은 경우는 현재 추세선 상단에 부딪혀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일 차적으로 사백이십구 달러, 사백삼십 달러의 지지를 받아주고 이런 식으로 상승하게 된다면 정말로 이상적인 모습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그러지 않고 사백삼십 달러가 깨지고 그 밑으로 하락을 하게 된다면 사백십오 달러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한 이유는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백삼십 달러보다 사백십오 달러 횡보했던 매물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큐큐큐 보시겠습니다. 큐큐큐는 세 번의 매물대를 설정을 했습니다. 삼백오십오 달러고요. 만약에 삼백오십오 달러 이런 식으로 지지받고 올라간다면 정말로 thank you겠지만 그러지 않고 상단, 추세선 상단에 마고 삼백오십오 달러가 깨지고 삼백사십 달러인데요. 삼백사십 달러의 매물은 세 번 걸치게 되고요. 여기도 깨지게 된다면 삼백이십 달러까지는 바라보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정도까지 조정을 받고 주가가 상승하게 된다면 어김없이 상승 추세를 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물량을 못 담으신 분들, 상황에 맞춰서 보수적인 관점에서 물량을 담아가기 좋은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에스오엑스엑스입니다. 에스오엑스엑스 같은 경우는 저는 사백칠십육 달러, 사백팔십 달러 정도 매물대를 잡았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매물이 행보가 길었던 구간들이 사백칠십육 달러쯤에 가장 많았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반도체 같은 경우는 변동폭이 가장 높기 때문에 만약에 행-, 저항을 받고 지지를 받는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면 정말 가장 좋은 현상이 나오겠지만 그렇지 못하고 사백칠십육 달러가 깨지고 사백사십사 달러까지 바라보고 대응을 하셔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사백사십사 달러의 저항을 받는 매물들이 좀 있는 걸로 보이고요. 사백칠십육 달러보다는 매물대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최저라인 사백사십사 달러까지 매물대가 형성이 된 것 같고요. 이때까지 조정을 받고 조정이 끝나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파이, 큐큐큐, 엑스오엑스엑스 중점적으로 저희가 삼 대 지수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을 봤습니다. 어, 주식의 물량을 못 담으신 분들은요, 지금 현재 보수적인 관점에서 큰 비중 말고요, 어느 정도 소량의 비중을 가지고 원칙 매매를 들어가시면 적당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티엘티는 이십 년물 이상 장기 채권을 추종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요즘에 되게 화두가 되고 있는 종목이고요. 한번 보시면 현재 티엘티는 지지선 추세에 맞게끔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영상을 찍는 기준에서는 살짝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백삼 달러에서 약간 조정을 받고 있고요. 어, 매물대는 한 네 번 정도 매물이 쌓여 있습니다. 지지를 받고 상승해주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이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지를 받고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줄 것으로 시나리오를 잡고 티엘티를 모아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한 번 더 집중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이백일선과 티엘티 일봉과 가까이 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백일선을 돌파하고 올라가게 된다면 한 번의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칠월 달에 정말 굵직한 행사들이 많습니다. 특히나 칠월 달은 에프오엠씨 금리 발표가 있습니다. 이때 금리의 결정의 방향에 따라서 티엘티의 가격 변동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현재 저의 포지션은요, 에스앤피 오백을 세 배로 추종하고 있는 육 퍼센트를 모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금리 인하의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 티엠에프의 비중을 늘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겠지만 정말로 천천히 시장을 대응하면서 원칙 매매 꾸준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관점에서 철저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